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재난이 되는 횡재 <laughs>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에, 이 개체에 대해서, 작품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. 어, 이 개체는 미금입니다. 미금. 산반의 제왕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근데 이 올라온 것 좀 보세요. 아, 이렇게 올라오나 그래. 아무리 좋은 산반이라도. 근데 어, 이게 너무 녹이 없다 보니까 벌써 이 끝에 자세히 보면은 끝에 조금 탔어요. 보이시죠? 어, 요 벌써 탔어요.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녹이 있긴 있는데 너무 미미하게 녹을 갖고 있어요. 이게 끝이 안 타려면 끝에 녹이, 녹갓을 써야 되는데 녹갓을 쓰지 못했어요. 녹갓을 쓴 것은 여기 요 치마잎이라고 해야 되나, 이, 이, 여기는 녹갓을 썼어요. 그러니까 안 타죠. 근데 나머지는 어, 여기도 녹갓이 있네요. 어, 근데 여기가 어, 끄트머리 삼엽은 쓰, 타지를, 어, 쓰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타기 시작했어요. 이게 성축이 되면은 얼마나 많이 탈는지 몰라요. 그 어미축을 한번 볼까요? 어미축은 잎장이 다섯 개 했었는데 이 밑에 두 개 보이시죠? 퇴화를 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원체 이 산반이 깊게 들어 있어 가지고서 끝이 타는 거예요. 지금 여기도 타는 거 보이시죠? 이 산반이었었어요. 여기도 다 산반, 끄트머리 다 이렇게 돼 있죠? 야, 이게 여기도 그래요. 그래서 녹갓을 쓰지 못하고서 그냥 어, 반이 좋으면은 이렇게 예, 타버리는 수가 많다. 그래서 지금 남은 것은 파란 개체들만 남았어요. 야, 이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. 그래서 어, 미금이 그러네요. 어, 근데 어, 먼저 번에도 이 모촉도 아주 화려하게 나와가지고 끝에까지 에, 반이 남길래 상당히 좋아했었죠. 그랬는데 벌써 두 잎장이 퇴화를 했어요. 작년 축인데. 그런데 올해도 이것이 이제 다 성장을 하면은 어, 아마 성축이 되어서 일 년을 버텨준다고 보장을 하지 못해요. 이게 원체 에, 녹이 없고 어, 반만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이 정도면 유령이죠, 뭘. 예, 그래서 얼른 녹이 좀 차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은 어, 무늬가 많이 남기를 기다리는데 저는 녹이 빨리 차주기를 어, 바라고 있는 그러한 현실입니다. 음, 그래서 너무 좋은 횡재는 재앙이다. <laughs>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여기 얼마나 예쁩니까? 이렇게 끝까지 남아있기만 하다면은 참 멋진 일이죠. 근데 이게 버티기가 어렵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, 전체적으로 한번 좀 쭉 볼까요? 네. 전체적으로 이래요. 이 에, 모촉들도 어, 상당히 에, 반이 많이 남아 있었던 어, 그런 건데 에, 지금 음, 일찍 타가지고서 퇴화를 해서 없어져 버렸어요. 그리고 어, 남아있는 촉들도 끄트머리가 전부 다 이렇게 상처를 받은 양 어, 이렇게 에, 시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참 안타깝다. 그러니까 산반이 좋은 산반일수록 에, 녹을 적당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. 다른 걸 한번 보실까요? 예, 요거는 대백제입니다. 제가 먼저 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. 근데 이런 것들은 에, 반이 끝까지 남아 있지만 에, 상당히 에, 조화롭고 에, 녹을 가지고 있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저 반을 지켜주고 있어요. 그런데 에, 아까 미금은 에, 자기 자신을 스스로 유지할 만큼 에, 광합성 작용을 할 수가 없죠. 녹이 없으니까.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부모 걸로 살아가는데 그게 얼마나 버틸지는 모르죠. 네, 다시 보시면 어, 이렇게 <clears throat> 현재로는 부모가 만든 광합성 작용을 한 엽록소로 살아가고는 있지만 스스로 살 수는 없다. 그래서 빨리 녹을 많이 가져야 된다. 아, 그런 말씀입니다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오늘은 어, 재앙이 되는 횡재, <laughs> 너무나 어, 큰 횡재를 바라면은 그것이 오히려 어, 재앙이 된다, 그런 말씀을 드려가면서 미금 네, 감, 함께 감상해 보셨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